안녕하세요 여러분, 퍼스널컬러 컨설턴트이자 포토그래퍼로 활동하고 있는 먼지나방 그리고 입니다.
채실장입니다.
오늘은 저희가 좀 특별한 컨텐츠를 가지고 왔는데 일단 저희 <laughs> 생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새롭게 해보는 컨텐츠인데요. <laughs> 각자의 스펙트럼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다른 컬러로 메이크업을 해보는 영상이에요.
그래서 저희가 각자의 스펙트럼을 뭔가 벗어나서 다른 걸로 하는 건 진짜 거의 뭐 저희 채널상 거의 최초인데, 오늘 영상 너무 걱정이 되거든요. 그래도 좀 몰라요.
올릴 수 있겠죠? <laughs>
그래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, 퍼스널 컬러라는 건 여러분 분명히 존재하고 또 그에 맞는 메이크업과 스타일링을 했을 때 시너지가 나는 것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. 오늘 이제 그거에 대한 좀 중요성을 저희 몸을 불살라 <laughs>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.
평소에 하는 것도 조금씩 벗어나서 하긴 하잖아요. 근데 오늘은 좀 극단적인 예시를 <laughs> 보여드리는 <laughs> 걱정이 되네요.
그럼요. 거의 톤그로 톤그로.
진짜 톤그로 극단적인 예시, 완전 솔직히 반대긴 하잖아요.
네, 그렇죠. 자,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.
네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러면 자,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고!
고고싱! 스킨케어하고 선크림까지 지금 딱 완료를 한 상태거든요.
네.
그럼 이제 베이스부터 우리 시작을 해봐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? 베이스 단계부터 잘못되면 메이크업이 엉망진창이 된다. 베이스도 채 실장이 쓰는 베이스를 오늘 써볼 거예요. 그러니까 아마 채 실장님한테는 제 베이스가 되게 붉고 어두울 거고 저한테는 채 실장님 베이스가 되게 밝지 않을까.
괜찮겠죠?
어떡하지?
<laughs>
오늘 채 실장님이 쓸 베이스는 요 에이프릴 스킨 히어로 쿠션 22호 핑크 베이지입니다.
저는 요즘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파운데이션 비글로우 베이지 23호. 원래는 촉촉이 파데를 잘 안 쓰는데 요즘 취향이 조금 바뀌었어요.
저한테는 이게 노랗고 밝습니다. 어떡하지? 일단 한번 베이스부터 바꿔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바꿔볼게요.
미치겠다.
헉?
탐방됐어 지금. 난 너무 밝아. 어떡하지?
오,
근데 채도가 너무 높다. 내 파데가.
그죠? 여기가 빨갛게.
지금 올라왔거든요? 아니 보이시죠? 딱 봐도 제 피부에서 이거 봐, 너무 노래.
어머.
노랗고 밝지 누가 봐도.
헉!
이거 어떡하지? 근데 붉은기는 잘 가려준다. <laughs> 근데 밝은 게 문제야 지금. 아니 근데 채 실장님 피부보다 어둡잖아. 근데 이게 붉으니까, 그리고 나는 노랗진 않은데 다 발라놓으니까 허예.
떠 보여요.
그래서 나 얼굴이 커 보여.
허예요. <laughs>
색조가 들어가기 전에 이제 아이브로우를 한번 해줘 볼게요. 채 실장님 저는 뭐 드릴 거냐면 롬앤 한올 샤프 브로우 모던 베이지.
네.
근데 원래 이거 쓰던 거죠?
네, 저 원래 써요.
쓰던 거래요. 저는 뭐 줄 거예요?
저는 이번에 신상 에스쁘아 민스코님이랑 콜라보한 거.
네, 새로 나온 거?
더 브로우 펜슬 소프트 브라운 3호.
오케이. 아, 근데 이게 내가 원래 쓰는 것보다 훨씬 어두워서 약간 짱구 같아.
그러네.
저 원래 이렇게 어두운 거 잘 안 쓰거든요? 아니, 나 벌써 여기서부터 이상해.
베이스 단계부터
잘못되면 메이크업이 엉망진창이 된다.
아직까지는
아, 난 지금부터 문제인 것 같아. 왜냐면 눈썹 너무 어두워. 저 다 했어요.
저도요.
오케이.
좀 괜찮죠?
좋아. 그러게 괜찮네.
<laughs>
짜증나는데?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저는 오늘 가지고 온 게 있어요. 제가 진짜 요즘에 잘 쓰고 있는 거거든요.
어우, 어우.
얘가 좀 더 데일리하고 얘가 좀 더 튀는 느낌인데 그래서 이걸 섞어서 바를 거예요. 저는 뭘 쓰나요?
알겠습니다. 저는 제가 진짜 요즘 찐으로 잘 쓰고 있는 요거 아늑한 골목 산책.
진짜 요즘에 잘 쓰고 있는 거거든요.
어우, 어우. 요거 써주실 건데요. <laughs> 재밌겠다. 아, 어떡하냐고. 어떡해. 와. 어머.
너무 못생겼다. 어떡하지? 지금 나는 내 얼굴 너무 못생겨. 나 진짜 너무 부어 보여.
어머.
아니, 나 역대급으로 뻥이 아니라 역대급으로 부어 보여.
아니, 진짜 이걸 바르신다고요?
나 이거 되게 잘 쓰는데? 아니, 이걸 어떻게 발라? 최 실장님이 쓰는 거 생각보다 명도가 되게 어둡구나. 어떻게 나 보여요, 여러분?
와. 어머. <laughs> 어머.
아, 대박이다 진짜. 아니, 근데 너무 어두워.
아, 어떡해, 이거.
그냥 전체적으로. 그나마 영상이어서 진짜 화사하게 보이는 정도?
나요.
이건 아닌 것 같아. 그 다음에 이제 라이너를 드릴게요. 저 요거 씁니다. 저 붓펜 라이너를 제가 평소에 선호해서 오늘은 포니 이펙트 프로펙션 브러쉬 라이너. 그래도 이건 딥 브라운이에요.
아, 다행이네요.
그나마 브라운이에요.
네. 전혀 위로가 되지 않군요.
아니다. 검은색 줄게요. 자, 이거 줄게요. 아니다. 브라운 쓰면 안 돼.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극세사 슬림핏 아이라이너 블랙입니다.
네.
저는 뭐 드리나요?
저는 클리오 샤프 소 심플 워터프루프 펜슬 라이너 브라운 컬러 드릴게요. <gasps> 우와, 블랙 라이너 진짜 이상해.
근데 어떻게 이렇게 같은 걸 썼는데 왜 이래? 어머, 이거 어떡해! 어떡해! 어머, 얘 어떡해. 너무 이상해.
아, 어떡해. 잠깐만. <laughs> 어떡해? 어떡하지? 어머, 진짜 어떡해.
아니, 그것보다 화장을 너무 못해 보여.
진짜 어떡하지?
분명히 똑같이 화장한 거잖아요.
네.
되게 화장 못하는 사람 같아 보여.
진짜. 어떡해. 화장을 못 해신 것 같아요, 저. 아! <laughs> 어떡해.
아니야, 그래도 해.
어떡해, 어떡해.
자, 음영 다 들어갔으면 저희 뷰러를 좀 해줄 거고, 저희 마스카라 취향이 좀 다르지 않아요?
아, 네, 맞아요.
채 실장이 근데 이거 갖고 왔죠. 저희 이거 네오젠 마스카라 코코초님 거에서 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궁금해서 제가 먼저 샀다가 다들 제가 바른 걸 보고 이거 괜찮다면서 저희 식구들이 전부 다 이걸 공구했잖아요.
공구했어요. 맞아요. 이렇게 샀나?
저는 이거 두 개 써요.
저는 요렇게 두 개.
이거는 무슨 차이예요?
일단 저는 픽싱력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거 먼저 한번 전체적으로 얇게 깔아주고 그 다음에 요걸로 한 올 한 올 좀 이렇게 섬세하게.
네. 저는 좀 꾸덕하게 발리는, 볼륨감 있게 발리는, 그러니까 저는 너무 깔끔하게 발리는 거 안 좋아해요. 이거를 먼저 바르나요?
아, 네, 맞아요. 컬픽스 먼저.
저는 얘를 먼저 바르고, 핑크를 먼저 바르고 검은색을 그 다음에 바릅니다.
핑크를요?
아, 확실히 다르다, 내가 바르는 거랑.
걔가 더 한 올 한 올 이렇게 발리죠. 아, 언더 반짝이.
언더? 언더 반짝이. 자, 이거.
네.
저 언더 반짝이는 뭐 드릴 거냐면 올마이띵스 트루뷰티 글리터 썸러브 이거 1번. 하나하나 그 붓으로 알죠? 콕콕콕. 전 이거 어떻게 해요?
대표님은 요거 이글립스 라이블리 리퀴드 글리터 섀도우 위스키 빔.
이런 건 또 어디서 갖고 왔어요 도대체?
집에 있던 겁니다.
이런 걸 써요?
네. <laughs>
아니, 이거 왜 이렇게 노래요? 그러니까 이거를 바른다는 거죠?
네.
아니야, 메이크업만 보면 되게 예뻐.
애써 위로하려고 하지 마세요.
아니, 예쁜 거 같아. 체린이가 예뻐서 예쁜 거 같아. 그 다음 블러셔 할 차례입니다.
네.
블러셔는 저는 뭘 갖고 왔냐면 실제로 제가 자주 쓰는 거예요.
이건 뭐예요?
스킨푸드 버터리 치크 케이크 트윈 라벤더 크림 파이 요 컬러랑요. 마이미미 포린 스위치 에디션 마이 커스텀 블러쉬 소프트 라벤더.
이거를 발라요?
네, 두 개. 이런 걸 써요?
네. <laughs> 이거를 괜찮아요?
레이어링해서 얘 먼저 하고, 저는 괜찮죠.
이렇게 퍼런 거를요? 와, 여기 올렸는데도 이상해져.
저는 뭐 발라요?
대표님은 자, 맥 글로우 플레이 블러쉬 소 내추럴 컬러 요거 발라주세요. 이거를 먼저 까는 거죠?
네.
아, 진짜 기대된다.
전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?
네, 지금 한껏 밀어내고 있는데요. <laughs> 어머! 부어 보여요.
이제 립을 저 이제 발라볼 건데요. 제가 갖고 온 립이 오늘 두 개가 있어요. 맨 처음에 이 라카 거. 라카 프루티 글램 틴트 105번 콜드. 저 요즘에 이거 되게 잘 쓰거든요. 요거를 먼저 깔아주시고 얘도 그 다음에 깔아주세요.
네.
예, 얘가 좀 더 진하거든요.
안쪽에다가요. 아, 네.
저는 뭘 바를까요, 립에?
대표님은 제가 요즘 진짜 잘 쓰고 찐으로 데일리 잘 쓰고 있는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누카다미아 컬러랑 안쪽에는 홀리카 버터블러 틴트 에이징 컬러 이렇게 두 개.
네.
<laughs> 어마어마하네요. 벌써.
아니, 나머지가 너무 이상해서 이 립이 그나마 예뻐 보여요, 지금.
저거를 바르시면 또 생각이 달라지실 거예요. 야, 어때요?
예뻐요.
<laughs> 그렇게 쳐다보지 말아주시면 되게 부담스럽다.
아니, 진짜 부어 보여서 쪄 보여요. 파데 자체도 일단 잘못됐어, 이거는.
와, 이거는 글렀어.
나 어떡해. 서로의 애정템으로 이렇게 메이크업을 지금 해봤고요.
애장템. 지금 약간 쌩얼보다 더 수치스러운 것 같아요.
차라리 나 쌩얼이 낫겠어.
<laughs> 저도.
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분들 있거든요. 가끔 컨설팅 오셔서 근데 저는 선생님 사람들이 자꾸 쌩얼이 예쁘대요. 더 화장하지 말래요. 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왜냐하면 화장을 못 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냥 톤이 잘못된 거예요, 여러분. 아셨죠? 그래서 화장하는 것보다 만약에 쌩얼이 더 예쁘다라는 피드백을 누군가에게 받는다 그러면 아, 내 퍼스널 컬러에 맞는 화장품이 잘못됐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실제로 저도 이렇게 하고 나가면 야, 너 쌩얼이 낫다는 소리 들을 거예요. 근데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. 우리는 이제 뭘 할 거냐면 서로 각자 그 옷도 바꿔 입고 올 거예요. 그럼 자, 옷 바꿔 입으러 잠깐 갔다 올게요.
네.
뿅! 저희가 각각 <laughs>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, 여러분.
살면서 이런 옷은 난생 처음이에요.
나는 살면서 이런 스님 같은 <laughs> 그리고 제가 여러분 제 체형상 저는 목이 이렇게 된 걸 절대 입지 않아요.
난생 처음. 약간 대표님
근데 난 지금 이걸 해도 수치스러워.
<laughs> attitude가 약간 대표님스러워지네요.
<laughs> 나는 약간 attitude가 <laughs> 체린스러워진다. 이렇게.
역시 옷이 사람을 만드네요.
아니 이거 그리고 되게 저 목도 진짜 짧아 보이고 어깨 진짜 좁아 보이지 않아요? 또 보여요.
되게 왜 이렇게 위축돼 보이시죠?
저 지금 위축됐어요.
전 되게 당당해 보이네요.
아 그래? 저 너무 위축되고 어떡하지? 와, 이거 어떻게 입고 다녀요, 이런 옷을?
이거야말로. <laughs> 이거야말로 어떻게 입고 다니시는 거죠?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